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3월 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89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한민족의 우수성. 한민족은 1만 년의 역사 속에 하늘의 말씀인 천부경과 삼일신고, 참전개경과 같은 민족경전과 고조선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 재세이화의 이상을 가지고 효제, 충신, 예의, 염치의 8대 민족정신을 지키며 동방예의지국으로서 주변 민족에게 모범을 보여왔다. 숱한 외침을 받으면서도 먼저 남의 나라를 침략하지 않았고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이면 분연히 일어나 목숨을 초개같이 버리면서까지 이 땅을 지키고 혈통의 대를 이어왔다. 우수한 두뇌의 우리 민족은 우리만의 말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문자를 창안하여 사용했다. 한자와 한글은 한민족이 만든 문자이다. 구약 성경은 한자와 상관관계가 깊다. 예를 들면 구약의 창세기에 하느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어 코에 숨을 불어넣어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했다는 창조설화가 있는데 한자 조를 설명한 내용이다. 노아가 홍수 때 방주를 만들어 8명을 태웠다는 설화는 배 선자에 들어있다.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유혹을 받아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내용은 마귀마에 들어있다. 이처럼 구약과 한자는 연관성이 깊은데 이는 우리 민족이 수메르 지역과 텐산산맥 일원에 살았던 주인공들이었음을 말해준다고 하겠다. 세종대왕 때 창제된 한글은 어느 학자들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글자라고 공인할 정도로 탁월한 문자이다. 발성기관과 천지인 삼재를 이용하여 글자를 만든 한글의 제작 원리는 아주 독창적이고 과학적이며 또한 누구나 배우기도 쉬워 매우 실용적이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전자문서 시대에 한글만큼 쉽고 빠르게 타자할 수 있는 글자도 드물어 또 한 번 한글의 우수성을 확인시켜주고 있다.
유네스코에서는 해마다 세계에서 문맹 퇴치에 공이 큰 사람들에게 세종대왕 문맹 퇴치상을 주고 있다. 이 상의 명칭에 세종대왕이 들어간 것은 세계 문자 가운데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가장 배우기가 쉬워 문맹자를 없애기에 좋은 글자라는 것을 세계가 인정했다는 뜻이다. 그런데 우리가 한글만 우리 글로 생각하고 한자를 중국 문자로 생각하는 것은 큰 잘못이다. 한자와 한글은 각각 뜻글자, 소리글자로 음과 양의 관계이며 모두 우리 민족이 만든 문자이다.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반영한 한자에서 볼 수 있듯이 한자는 당시 수메르 지역에 살았던 우리 한민족의 조상들이 만든 글자이고 우리 민족이 중국 지역으로 넘어가 넓은 지역을 차지하고 살게 되면서 그곳에 있던 한족들에게 전파되었을 뿐인 것이다. 우리 민족의 우수성은 온돌 문화에서도 발견할 수 있다. 온돌은 방바닥 밑에 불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들고 그 위에 크고 편편한 돌을 깔아서 부엌의 아궁이에서 불을 지필 때 불 기운이 들어와 그 돌판을 데우면 돌판이 오랫동안 열기를 지니는 원리를 이용하여 난방이 되도록 하는 장치이다. 온돌 장치 중 불길이 들어오는 통로를 고래 혹은 방고래라 하는데 고구려나 고려라는 나라 이름으로 바로 이 고래에서 비롯된 것이다. 온돌 난방은 유럽의 벽난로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위생적이다. 온돌은 당대로서는 그 어떤 난방장치보다도 뛰어난 환웅족만의 문화이다. 오늘날 우리 민족은 6.25의 잿더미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을 자랑하고 있다. 전 세계에 한류 열풍을 일으키는가 하면 세계적인 IT 강국으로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 우리 민족은 두뇌가 명석할 뿐만 아니라 지도자를 잘 만나면 엄청난 저력을 발휘하는 민족이기도 하다. 위대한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 6.25의 잿더미와 보릿고개에 허덕일 뿐 아니라 변변한 지원조차 없던 우리나라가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 세계 경제대국이 된 것이 그 실례이다.
신인이 오는 땅 한반도. 한반도는 지구에서 세계의 자궁이며 핵이다. 풍수지리적으로 한반도는 오른쪽으로는 아프리카 대륙과 중국이 내외 우백호를 이루고 왼쪽으로는 일본과 아메리카 대륙이 내외 좌청룡을 이루고 있다. 뿐만 아니라 앞쪽으로는 제주도, 대만, 필리핀 등의 동남아시아, 호주 대륙이 겹겹이 안산을 이룬다. 주변 지형이 완벽하게 한반도를 감싸주는 모양이다. 말하자면 한반도는 보호받는 자궁 형태의 대명당인 혈자리이다. 한반도는 지구의 자궁이며 세계의 중심이자 핵인 것이다. 한반도는 여성의 자궁 부위에 위치하면서도 생김은 또 남자의 생식기를 닮았다. 음양의 모습을 다 갖추고 있다. 그래서 한반도는 음양이 같이 한 잉태와 분만의 자리이다. 주역 팔괘상으로도 한반도는 간방, 동북방에 해당되는데 간방은 한 주기를 마무리하고 다시 시작을 하는 곳으로 해석된다. 말하자면 한반도는 시작의 자리, 간방이면서 음양이 같이하여 잉태와 분만을 하는 중앙토이며 핵에 해당하는 것이다. 핵인 까닭에 한반도가 내뿜는 기, 에너지는 세계 어느 곳보다도 강력하다. 한반도의 기운이 그러하다 보니 한반도에서는 사람도 풀도 물고기도 강력한 농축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세계 어디를 가도 한국 민족처럼 생활력이 강한 민족은 드물다. 독일이 150년 걸려 이룬 산업혁명을 우리나라가 단 15년 만에 해낸 것도 한반도의 기운에서 유래한 한국인의 강력한 에너지와 무관하지 않다. 우리나라의 인삼만큼 약효가 뛰어난 인삼이 없으며 태평양을 헤엄치던 물고기가 우리나라 해역에 들어오면 맛이 달라진다는 이야기도 있듯이 한반도의 기운은 매우 특출하다. 그러면 왜 유독 한반도가 지구의 핵이며 강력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것은 하늘이 지구를 만들 때 한반도의 역할을 지구의 핵, 결실과 시작을 하는 곳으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이다.
하늘이 인간의 몸으로 화신하여 지구에 와서 인류의 추수와 새 시대를 여는 하늘의 역사를 할 때를 대비하여 그렇게 설계해 놓은 것이다. 따라서 창조주의 화신이 한반도에 오게 되는 것은 예정된 것으로 우주적 섭리의 일환이다. 그리고 가장 우수한 신체적 특징과 두뇌를 가진 환웅족의 일부를 수메르와 텐산산맥 일대에서부터 한반도에 들어오게 한 것도 하늘의 섭리에 따른 것이므로 장차 신인이 와서 세상을 밝게 비출 것을 암시한 천부경을 한민족에게 내려준 것도 하늘의 뜻이었다고 볼 수 있다. 그리하여 홍익인간 제세이화의 이념과 효제 충신 예의 염치의 훌륭한 민족 정신을 지니고 숱한 외침을 겪으면서 불굴의 의지와 인내심을 기르도록 한 것도 장차 하늘이 한민족을 쓰기 위해 섭리가 작용한 것이다. 그리해야 본체가 가장 우수하면서도 아름다운 정신을 지닌 민족의 몸을 입고 그 민족을 앞세워 세상에 신정정치를 펼칠 수 있기 때문이다. 유대인, 만주족, 몽고인, 일본인, 인디언 등이 모두 같은 아담족이나 그들은 한반도라는 지구의 핵이 아닌 곳에서 살기 때문에 주인공들의 선봉에 설 수가 없다. 그리고 비록 아담족일지라도 명석한 두뇌를 이용하여 엄청난 부를 쌓으면서도 선민의식에 빠져 자만하고 이웃을 돌아보지 않은 경우 오히려 하늘의 철퇴를 맞을 수 있다. 그동안 한반도가 주변국들의 수많은 외침을 받으며 나라가 없어지는 위기를 맞기도 하였으나 그 어떤 나라도 결국은 차지하지 못하고 도로 내놓고 마는 마치 고슴도치와 같은 존재였던 것도 이곳이 하늘이 임하는 땅이기 때문이다. 네. 오늘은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 신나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